세특이 부족하면 불리할까요? 불리합니다. 그렇다. 여기 써있는 대로 읽어볼게요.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 세특은 학종평가에서 가장 중요한 항목 중 하나이다. 세특을 통해서 수업 시간의 태도, 탐구 활동, 계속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이거예요. 이거는 여러분들 지금 국어, 영어 하는 거, 영어 수학 하는 거 못지않게 중요합니다. 그거보다 더 중요해요. 정말 좋은 대학을 학생들이면 영수가 지금 여러분들 대부분의 지금 대뇌를 우리가 지금 지배하고 있잖아요. 아니요. 이게 영수보다 더 중요합니다. 탐구 활동이라는 게. 이거를 어떻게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걸로 각 대학의 평가 요소에 맞게 우리 아이를 생기부나 생기부 대체 수익을 통해서 보여줄 것이며, 하나, 이걸 통해서 보여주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 아이가 의사와 또 치과 의사와 또 우리가 서울대 각 그 영역들, 뭐 경영, 정치외교 등등 많이 있죠. 미학과 등등등등. 그다음에 카이스트, 공대 소프트웨어나 건축공학이나 많이 있죠. 그 과에 맞게 변화를 의식이 변화시킬 것인가, 변화까지가 돼서.